어, 그러면 일부터 백까지 짝수의 합. 자, 합만 구하는 문제에서 짝수의라는 조건이 새로 생겼죠? 어, 이걸 처음 접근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부터 백까지의 짝수의 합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뭘까요? 출력해야 됩니다. 일부터 백까지 짝수의 합. 그럼 이 출력은 몇 번 해야 될까요? 출력 횟수 한 번이죠. 짝수의 합이니까. 그러면 일단 출력하는 거는 반복하면 안 되고, 맞죠? 반복해야 되는 거는 짝수일 때만, 합을 구하는 부분만 반복해야겠죠. 그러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어, while문 기본꼴 문제에서 필요한 정보를 추려가지고 한번 기본꼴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일부터니까 초기값은 일이고요. 백까지니까 이렇게 써주고 일씩 증가하는 게 기본 구조죠. 이게 기본꼴인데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나서 반복해야 할 내용, 우선 뭐 출력이 반복해야 되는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일부터 백까지 출력한 거죠. 그러면 지금 일씩 증가하고 있는데 뭐 이씩 증가하게 된다면 뭐 일삼오칠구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짝수만이니까 이부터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고, 그러면 문제는 이게 아니죠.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물론 이제 sum이라는 변수 하나 만들어 놔야겠죠. 영부터 해가지고 그런 다음에 출력하면 되겠죠.
여기 나오긴 했는데 이러면 일부터 백 사이에 있는 짝수만 더한 겁니다. 조금씩 발전시킨 거예요. 자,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일부터 백까지 짝수의 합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한 그 과정이 있죠. 뭐 짝수면은 뭐 이부터 해서 이씩 증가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일부터 백까지, 그러니까 백 포함해가지고 요 사이에 짝수, 짝수만 구하는 그 조건, 그것만 생각해 두면은 뭐부터 뭐까지 시작해야겠다, 끝내야겠다, 몇씩 증가해야겠다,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러면 일부터 백까지 다 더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 더하는 거 지금 전부 다 더하고 있는데 짝수의 합입니다. 그러면 요 더하는 행위를 i가 짝수일 때 하고 홀수일 땐 하지 말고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줘야겠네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코드가 어쩔 땐 실행되고 어쩔 땐 실행 안 되게 하려면 조건문이 있습니다. if문을 쓰면 돼요. 만약에 i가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라면 그때 그 i 값을 sum에다가 더하겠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어, 혹시라도 처음 보면은 이 i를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면 이의 배수잖아요. 이의 배수는 짝수니까. 그래서 이 조건이 참인, 이 조건이 참인 그때의 i 값을 sum에다가 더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짝수일 때만 더하게 되겠죠. 이천오백오십 나옵니다. 어렵지 않죠?
음, 그래서 이제 조건문이랑 반복문을 이런 식으로 혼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반복문 안에 조건문이 있고 조건문 안에 반복문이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조건식 중요하죠. 여기도 중요하고. 그래서 제약을 걸어놓는데 좀 직접적인 역할을 하는 게 조건식이니까. 그러면 주의할 점은 이런 거죠. 이 스텝을 if문 안쪽에다가 넣어주는 거. 이러면 어떻게 될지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겠습니다. 초기값 일이죠? 일은 백보다 작으니까 안쪽 실행됩니다. 어, 근데 들어오자마자 조건문이 하나 있네요. 이 조건식 일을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인가요? 한번 해보면 되겠죠. 뭐라고 하죠? 이게 지금 exit 이렇게 나왔긴 했는데 이러면 안 끝납니다. 만약에 제대로 실행됐으면 여기 sum의 값 출력됐어야 하는데 안 나오죠? 왜냐면 이 조건식이 거짓이니까. i가 일일 때 거짓인데 이 조건식 안쪽 실행 안 하고 나서 다시 위로 올라가면 i 값은 그대로 일이죠. 같은 상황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래서 스텝은 내가 반복하려는 내용 밑에서 받쳐줘야 돼요. 아시겠죠? 들여쓰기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C 언어는 뭐 문법으로 강제하지 않고 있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얘가 어디에 속한 문장인지, 어디에 속해야 되는 문장인지를 판단할 수 있게 해주니까. 아시겠죠? 다음 문제. 백부터 이백까지 백부터 이백까지의 합이네요. 어, 그럼 이것도 간단하죠? 백이 초기값이 될 거고 이백이 종료 조건이 될 거니까. 음. 맞죠? 그러면 백부터 이백까지 짝수의 합은 칠천육백오십입니다. 그래서 범위의 문제이기 때문에 초기랑 종료 조건만 건드리시면 돼요. 다음 문제.
마이너스 이백부터 백 사이의 짝수 중에서 배수가 아닌 수의 합인데요. 삼의 배수가 아닌 수의 합, 짝수 중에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까지는 이제 짝수의 합까지는 구했습니다. 이런 조건식을, 조건문을 넣어줌으로써. 그러면 새로 추가된 부분이 삼의 배수가 아닌이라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코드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조건을 짝수 중에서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엮어야 될까요? 자, 짝수 중에서 그러면 짝수 안쪽에 삼의 배수가 아닌 수니까 짝수이면서니까 and로, and로 엮어야죠. 그리고 삼의 배수가 아닌 거는 이렇게 써야 되고 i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 아니다 이어야 하고, 이해되시죠? 그러면 i 값이 사라고 했을 때 사를 삼으로 나누고 나면 몫은 일이고 나머지는 일이잖아요. 맞는 말이죠? 그러면 이거를 코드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이백부터 백 사이 범위 이렇게 바꾸면 되고, 그러면 마이너스 오천 나오네요. and를 그러면 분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조건문 하면서 배웠죠? and를 분리하는 방법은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관문을 두 개 넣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래서 결과는 똑같죠? 그래서 이제 중에서니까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고, 어, 그러면 지금 이게 while문이니까 for문으로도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for문 이렇게 쓰고 앞에는 초기, 뒤에는 스텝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다시 한 줄에다가 쓰겠습니다. 어, 아니다, 그냥 이대로 쓸게요. 어, 아니다. 이거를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문제를 좀 변경해서 삼의 배수인 수, 그럼 이 상태에서 삼의 배수인 수니까 여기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천오백오십 나오는데 이거를 조금 더, 물론 이것도 맞지만 좀 더 연산 과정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있지 않을까요? 자, 문제, 문제를 보세요. 짝수 중에서 삼의 배수인, 우선 이 짝수 중에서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이의 배수 중에서 삼의 배수인 수의 합. 떠오르는 개념 있지 않나요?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죠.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의 합이면 우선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하죠? 말 그대로 공통의 배수를 갖는 최소 숫자니까 이 곱하기 삼 해보면 되죠. 최소 공배수가 육이니까 육의 배수의 합을 출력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도 똑같이 나오죠. 연산 과정이 줄어서 더 편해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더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